뉴욕한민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everyone. 오늘도 꿀꿀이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 말씀을 읽어주실 거예요. 꿀꿀이 아저씨, 오늘은 어떤 성경 말씀이에요?
안녕하세요. 뉴한민교회 어린이 여러분. 이 꿀꿀이 아저씨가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게 되어 너무 반가워요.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Genesis chapter 18 verse 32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n Abram said, Lord, please don't be angry with me. Let me bother you this one last time. What if you find 10 good people there? The Lord said, If I find 10 good people there, I will not destroy it. Genesis chapter 18 verse 32 말씀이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도대체 무엇을 destroy 하려고 하시는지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말씀 잘 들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자, 안녕!
아브라함에게는 조카 롯이 있었어요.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었는데 소돔과 고모라는 아주 큰 도시였어요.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에 사는 사람들은 아주 큰 부자들이었어요. 돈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집도 크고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지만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아주 나쁜 행동을 많이 했어요. 너무 나쁜 일을 많이 해서 하나님께서는 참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두 명의 천사를 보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너무 나쁜 일들을 많이 해서 그 도시를 무너뜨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브라함은 nephew 롯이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곳에는 저의 조카 롯도 살고 있습니다. 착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하나님, 만약 착한 사람 50명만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착한 사람이 50명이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를 살려주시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소돔과 고모라에 착한 사람 50명이 있으면 무너뜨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생각하기를 50명은 너무 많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다시 기도했어요.
하나님, 착한 사람 45명만 있어도 살려주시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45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45명도 많다고 생각해서 다시 기도했어요.
하나님, 착한 사람 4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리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은 또 대답하셨어요.
그래, 착한 사람이 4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에 40명 착한 사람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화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착한 사람 30명만 있어도 살려주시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그래, 아브라함아, 착한 사람 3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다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30명 말고 착한 사람이 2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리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착한 사람 20명만 있어도 무너뜨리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착한 사람 10명만 있어도 무너뜨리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마지막 간청도 들어주셨어요.
그래, 아브라함아, 소돔과 고모라에 착한 사람 10명만 있어도 무너뜨리지 않으리라.
하나님은 두 명의 천사를 사람의 모습으로 소돔에 보내셔서 착한 사람 10명이 있는지 살펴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얼마나 나쁜 사람들이 많은지도 살펴보라고 말씀하셨어요.
두 명의 천사들이 롯의 집에 도착했을 때에 사람들이 천사들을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데리고 나가서 때리려고 했어요. 그때 두 명의 천사가 몽둥이를 들고 때리려고 하는 소돔 사람들의 눈을 보이지 않게 만들었어요. 순식간에 사람들은 갑자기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천사들을 잡지 못하고 도망을 가버렸어요. 천사들은 롯에게 말했어요. 빨리 너의 가족들과 이 소돔 땅에서 도망가거라. 하나님께서 곧 이 소돔 땅을 멸망시키실 것이다. 롯은 천사들이 하신 말들을 가족에게 말하기 위해서 son-in-law에게 달려갔어요. 롯은 son-in-law에게 이 소돔 땅을 떠나라고 말했어요. 곧 소돔 땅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son-in-law는 롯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장난을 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소돔을 떠나지 않았어요. 두 명의 천사들은 롯에게 급하게 말했어요. 빨리 너의 아내와 딸들과 함께 소돔 땅에서 도망해야 한다. 시간이 없어. 하나님께서 곧 이 땅을 무너뜨리실 거야. 천사는 롯과 가족들에게 뒤를 돌아보지 말고 멈추지도 말고 곧바로 산으로 도망가라고 했어요. 그때 갑자기 소돔과 고모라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불이 얼마나 큰지 소돔과 고모라는 순식간에 불바다가 되었어요. 결국 소돔과 고모라는 불에 타서 무너지게 되었어요. 롯과 가족들은 산을 향해서 도망치고 있는데 롯의 아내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뒤를 돌아보고 싶은 거예요. 자기 집은 어떻게 되었는지, 마을이 불에 타고 있는지 보고 싶었어요. 롯의 아내는 천사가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명령을 어기고 뒤를 돌아봤어요. 그때 롯의 아내는 갑자기 그레이 컬러로 변하면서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어요. 천사의 말을 듣지 않고 뒤를 돌아보았기 때문이에요. 소돔과 고모라는 착한 사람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무너뜨리셨어요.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아무리 부자여도 착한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멸망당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어린이인가요? 친구들과 싸우지는 않나요? 엄마의 말씀을 잘 듣고 있나요? 학교에서 생활을 잘하고 있나요? 엄마 아빠를 도와주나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고 있나요? 착한 어린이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 사랑해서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착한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배웠어요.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큰 부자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나쁜 사람들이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 10명의 착한 사람들이 없어서 결국 무너지게 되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착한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다음 주에도 이렇게 스마트 TV, 랩탑, 컴퓨터, 아이패드를 통해 예배드려요. 친구들 안녕!